안녕하세요, 지닝입니다. 하드코어 혼돈의 우주가 꽤나 어렵죠? 이거 루트 알려드리려고 일단 왔습니다. 처음에 빨 떨어주세요, 그냥. 그리고 이 대시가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추대 세팅 갖고 오긴 했어요, 저는 일단. 대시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서 이 맵은 이제 10만 맞추시고 최대한 점프하지 마세요. 근데 이 맵은 앞귀 쭉 눌러주시고, 이거 저 문에선 점프를 할지 말지 골라야 되는데, 그래서 일단 지나갈게요, 저는. 그리고 이거 한 번 맞아 상관없습니다. 그 점프를 하지 마세요. 최대한 지나가 주시고 점프 위험하니까. 그리고 여기서 이게 제일 중요한데 오른쪽 키만 눌러주세요. 키배어 보시면서 천천히. 그리고 여기서는 앞키 누르면서 천천히 톡톡이 쳐주시고 앞키 쭉, 앞키 꾹 눌러주시고 왼쪽 키 살살 누르면서 천천히 천천히. 이제 저거 여기 잘 보면은 이제 스피드 발판 있는데 이거 안 밟게 조심하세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대시키 눌러주셔야 됩니다. 아닌가? 네, 저는 좀 혹시 몰라서 눌러놓긴 한데 오른쪽 키 꾹, 오른쪽 키는 확실히 빨라요. 패턴 안 맞다. 이러면 챔피언이 빠집니다. 쉽죠? 오른쪽 길 타는 게 아니다. 이제 옆길 타는 게 제일 중요한데 제가 키배어 보시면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거. 저는 오른쪽 키만 누릅니다. 이제 옆길 탈 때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하드코어로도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